안녕하세요. 장기초 동아리, 영상 동아리 기자 이서정입니다. 오늘은 교장 선생님을 인터뷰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첫 번째 질문으로는 교장 선생님께서는 아이들 교육에 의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네, 우리 장기초 어린이들 볼 때면 항상 교장선생님 즐겁습니다. 우리 장기초 어린이들에게 제가 바라는 거는 마음이 좀 따뜻한 그러한 어린이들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져요. 근데 언젠가 제가 이제 꽃밭에서 이제 꽃을 심고 있는데 그때 마침 비가 왔어요. 근데 갑자기 우산을 씌워주는 거예요. 교장 선생님 비 맞으시면서 이렇게 꽃을 심고 계시네요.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우리가 너무 좋아요 하면서 이렇게 교장 선생님 비 맞는 거를 이제 안타까워서 우산을 씌워주는 걸 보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우리 장기초 어린이들은 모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 생각할 때는 우리 아이들이 좀 배려하고 나누고 그러한 이제 어린이들로 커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는 2021년부터 우리 학교가 혁신학교가 되었는데 전과 달라진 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혁신학교 된 거 잘 알고 있나요? 네. 2021년부터 혁신학교가 됐는데, 난 무엇보다도 우리 학교의 장기초 어린이들이 학교에서 좀 행복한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또 우리 장기초 어린이들이 좀 자치적인 그런 활동을 좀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 생각을 가졌었는데, 2021년도에 우리 장기초 전교 학생회장들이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거 보고 감동 먹었어요, 사실은. 뭐 예를 들면은 6월 달에는 우리 장기초 어린이들의 그 게임을 얼마나 하나 뭐 그런 조사를 전 학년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에 대한 어떤 고민도 해보고 좋은 안도 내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학교가 어떻게 보면은 학교 민주주의를 배우는 그러한 어떤 체험의 장이 되는 그런 장이 돼야 되는데, 우리 장기초 어린이들이 다른 어느 학교 어린이들보다 더 열심히 이렇게 자치활동을 잘하는 것이 교장선생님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기대가 됩니다. 네.
아, 그러면은 2학기에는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세요.
2학기에는 사실 다 이제 방송을 통해서 아다시피 모든 학년이 이제 등교하는 걸로 이렇게 안내가 되고 있잖아요. 그에 따라서 무엇보다도 코로나19가 여전히 이렇게 잦아들지 않기 때문에 방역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 학생들이 등교했을 때에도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선생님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면서도 좀 체험학습이라든가 또 축제 이런 것들도 우리 학생 자체에서 좀 기획을 해가지고 거리두기를 잘 지키면서 좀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6학년도 굉장히 좋죠? 네, 기대를 좀 해보고 6학년 선생님들과 의논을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코로나가 조금 백신도 이제 많은 분들이 접종을 하고 그래갖고 좀 이제 수그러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체험학습 너무 기대됩니다.
네.
아, 끝으로 유튜브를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시청자 여러분, 우리 그 장기초등학교의 별별 영상 제작 동아리 어린이들 정말 훌륭합니다. 우리 이 영상 제작 동아리 우리 어린이들이 이미 학교의 자랑 이제 영상을 이렇게 제작해서 유튜브를 보면은 우리 장기초등학교가 어떤 학교인가 하는 거를 조금은 이제 알 수 있을 겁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또 우리 학교에서는 또 학생 기자들이나 학부모 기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장기초등학교 인터넷 신문도 굉장히 지금 이렇게 활발하게 이제 학교 소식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아마 이것도 굉장히 자랑거리라고 생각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별별 영상 제작소에서 제작한 영상이나 장기초등학교 인터넷 신문 이렇게 검색창에서 이렇게 입력하고서 보면은 학교의 소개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바쁘신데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laughs>